2026 혼다 어코드는 세련된 패스트백 스타일의 실루엣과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 현대적인 직사형 그릴을 갖춘 디자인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후면부에는 수평 라이트바와 공기역학을 고려한 트렁크 lid가 적용되어 주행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스포츠 및 투어링 엘리트 trim에는 19인치 알로이 휠과 스포티한 범퍼 디테일이 적용되어 한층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실내는 완전 디지털 콕핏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기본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5인치 floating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됩니다. 구글 옵스 소프트웨어와 구글 어시스턴트, 구글 맵스, 플레이스토어를 완벽히 통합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over-the-air 업데이트도 지원합니다. 대시보드와 시트에는 고급 소프트터치 소재와 비건 가죽이 적용되었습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1.5리터 터보가솔린 엔진, 192마력, CVT 변속기, 정숙성과 부드러운 주행 감각이 특징입니다. 2.0리터 애트킨슨 사이클 플러스 전기 모터 하이브리드, 총출력 204마력, 최대 토크 247파운드 FT, 0-100km/h 가속 약 6.6에서 6.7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연비 약 21.6km/l, 고속도로 약 20.4km/l, EPA 기준으로 1회 주유 시 600km 이상 주행 가능합니다. 안전사양은 최신 언더센싱 360 플러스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완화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상위 trim인 투어링 엘리트에는 핸즈프리 고속도로 주행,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 surround view 카메라가 추가됩니다. 미국 기준 예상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포츠 1.5T 약 29,500달러, 하이브리드 스포츠 약 31,000달러, 스포츠 투어링 하이브리드 약 36,000달러, 투어링 엘리트 하이브리드 약 40,500달러. 2025년 말 미국 오하이오 메리스빌 공장에서 생산을 시작해 2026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